병. 힘나라 매니아 4,000원.
뭐야, 왜 그만둬? 니 하는 플레이보이 예전에 하던 놈 같은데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갑지. 돈 좀 버냐? 개노잼. 놀아라?
케인이님 한판 해요. 나가! 죽여볼랑. 이거 뭐야 이거? 야, 고민이 뭐야? 고민 얘기해봐. 게시판에다 여러분들의 고민을 올려보세요. 아이, 닉네임 꼬라지 봐봐. 한 대 후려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나는 너를 저기 뭐지? 찢어 죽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니? 뭐라고요?
우리 동료인데요. 신용카드 있으면 서류는 필요가
예? 캡틴 아메리카라고요? 등급이요? 몇 등급 있어야 돼? 아, 저 수리 영역 7등급인데 괜찮죠? 예, 그레고리우스 3,800원. 이상한 걸 만들었어, 얘는. 선생님은 너희들을 많이 사랑한단다. 사랑해야지. 선생님의 바람은 더 이상 없겠구나.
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랄랄라 임랄랄라 임랄랄라 새 임랄랄라 내일
이거 DMCA 아니야, 이거? 미국 DMCA 보호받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랄랄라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한 줄기의 따스한 햇살 받으며.
츤데레 케조씨. 자, 마지막 영도의 영. 돈 1000비트에 뭐 이래라 저래라는 받아주지 않습니다. 빠치면 무슨, 아씨, 뭐가 막 묻었어. 아, 뭐 안 했어! 안 했어. 1+1 행사는 없어. 감사 회수. 늘어만 가는 비닐봉지.
케이님, 닭도리탕 순우리말 맞대요. 도리치다는 말 원래 있었고 통진도리탕 이런 식으로도 단어 있었음.
야, 알어! 내가 지금 그거를 몇 년 전부터 내가 유튜브에 올렸는데 뭔 자기가 뭐 다 아는 줄 알아 그냥.
국립국어원이 도돌이의 도리직 개아이와 물결표 물결표 트로보슌.
응? 어? 오늘은 왜 감자가 없지? 어? 있네. 있네맨.
불편하네요. 닭도리탕이 아니라 닭볶음탕입니다. 순우리말을 지켜주세요. 복종스탕스로서 불편하네요.
진짜 그냥 뜯어 죽여버려 그냥.
케이님 와나나 목소리 춘희 목소리 중 하나를 제거할 수 있다면 어떤 걸 제거하시겠습니까?
닭도리탕이 맞아. 춘이. 북한 목소리 그거 내가 없애도 돼요.
뭐 드시냐고 3000번째 물어봅니다.
혹시 저기 뭐지? 중국 사람한테 잡혀가지고 눈깔이 뽑힌 게 아니면은 묻지 말렴. 영도를 열었는데 다른 사람이, 예, 게임 광고 같지 않은 게임 광고 16,000원 보겠습니다. 벼병. 뭐야, 박희순 씨 아니야?
나는 토끼의 배를 갈라야 한다. 용왕님, 분부만 내려주시면 토끼의 배를 갈라 간을 대령하겠습니다.
재밌구만.
<laughs>
재밌어.
용왕님,
진행시켜.
<laughs> 진행 좋아. <laughs> 진행.
반드시 진행시켜야만 한다.
거북이,
유아인 씨네.
난 잘하다.
지금부터 이 검 앞에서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누구라도 나를 지나려면 목숨을 내놓아야 할 것이다.
햄릿.
복수를 원하는 햄릿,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아더왕,
아, 잠깐만, <laughs> 나 짬뽕이 됐어.
진행시켜야만 하는 거북이,
<laughs>
그냥 다 죽이고 싶은 로미오. 그들이 검을 두고 최후의 결전을 벌이는데 바로 그때!
뭐야 이거?
눈을 감고 날 바라봐. 운명보다 한 걸음 빠르게 너에게로 가 걸음을 이끌 테니 그렇게 천천히 조금씩 빛으로 다가가
태연, 태연님은 세월이 지날수록 더 이쁘시네.
운명 속을 걸어가 내 모든
뭐야, 저거 쓰레기잖아.
<laughs>
비추는 빛 따라
패배를 모르는 사나이. 세계 최강의 용사. 라스.
여기 배우분들 다 너무 대단하신 분들인데. 야, 광고비 얼마 뿌렸을까?
없었던 푸르른
검과 함께 떠나가라, 3D 용사여. 네 앞에 험난한 모험이 기다릴지니.
불 비춰줄 때
이제 알겠어. 내가 가야 할 길이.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laughs> 뭐야 이거.
위대한 전설로 가슴이 웅장해진다.
와.
그랑사가.
<laughs> 아, 잠깐만. 와. 야, 이거 광고, 이 광고 제작자분이 요즘 인터넷을 아시네. 응? 이거 DC 하는 거 아니야? 응? 참, 세상이 참, 변하긴 변했네. 진짜 옛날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인터넷에서 마이너한 드립들이, 그리고 또 이런 게임 광고에 저렇게 대배우분들이 되게 진지하게 연기하고, 세상이 참 변하긴 했어. 자, 봐봐. 안 감사한 영상 2만원이 될 것 같은 그럴 듯. 자, 2만원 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안타까움, 어? 먹고 있어야지. 네. 공포에 쩌는 캐순이야 유튜브? 잠깐만, 이거 본 거잖아.
助けに行ったよ。
정신병 걸릴 정도로 많이 봤었어.
백성들이여, 짐은 패배를 하였다.
おとなしくしてろよ。すぐ終わるからよ。
나이 아시로 알걸?
ほら、一枚だ。何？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나는 잡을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다 따라잡았잖아! 장풍을 했다!
Yes!
야시 어쩌면 좋냐고! 모두를 다 당황시킨다고! 니 하는 플레이보이 돈 좀 버냐? 개노잼 뭘 알아? 나를 모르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자, 이제 영도는 내려집니다. 영도는 내려졌어요. 나 5분 지났다. 영도 왕잠 쉬었어. 케인 이님. 아마 영도 끝나기 전까지는 밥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영도가 낮인데도. 야래 야래. 이거 실제 시대가 배경이 언제예요? 마법의 세대인가? 미래인가? 미래는 아닐 것 같고. 고대인데 마법 그냥 판타지 세계야 그냥? 세계가 뭐 그냥 판타지 세계야 설정이? 옛날 시대인데 판타지 세계? 아, 중세 시대인데 판타지로? 중세.
봉조로 2,000원.
Bonjour. Je suis Kane et mon nez est grand. Et je suis moche et je ne peux pas jouer. Tout d'abord, mon nez est vraiment grand. Et je suis moche. Et j'aime Tajiri. King Sun Gun Ye Ye. Je suis moche. Et j'aime Tajiri. Sandbag. Tonton. Je suis désolé.